더 나은 교육을 위한 마을 선생님들의 힘찬 첫걸음, 연수의 시작을 알립니다. 오늘을 기대하며 횡성 교육의 미래를 함께 그려나갈 소중한 시간입니다. 환한 미소 속에 담긴 배움의 열정, 연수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지역 교육 과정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한 진지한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학교 선생님의 생생한 목소리로 듣는 교육 현장의 이야기, 학교와 마을이 함께하는 협력 프로그램의 가능성을 탐색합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새로운 교육의 방향을 모색하는 시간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오고 가는 자유로운 토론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깊은 통찰력으로 교육의 본질을 되짚어보는 소중한 순간입니다. 학교 선생님과의 연계를 통해 더욱 풍성해질 체험 프로그램을 상상합니다. 함께라서 더욱 빛나는 마을 교육 공동체의 힘을 느낍니다. 열정 가득한 눈빛으로 배우고 또 배우는 마을 선생님들입니다. 나의 교육 철학과 프로그램을 진솔하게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마을 선생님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교육의 씨앗이 됩니다. 오랜 시간 갈고 닦은 전문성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체험 프로그램에 담긴 애정과 노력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더 큰 배움과 기쁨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발표하는 이도, 경청하는 이도 모두 성장하는 시간입니다. 소통과 공감을 통해 하나 되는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서로의 프로그램에서 영감을 얻고 더 나은 내일을 꿈꿉니다. 긍정적인 피드백과 격려 속에 발전하는 교육 공동체입니다. 작은 몸짓 하나에도 큰 교육적 의미를 담아냅니다. 미래 교육을 향한 열정, 그 어떤 난관도 헤쳐나갈 힘이 됩니다. 마을 선생님들의 지혜와 경험이 빛나는 순간들입니다. 쉬는 시간에도 이어지는 열띤 대화, 네트워킹의 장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속에 피어나는 교육에 대한 담론입니다. 함께 모여 즐거움을 나누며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서로를 응원하며 더욱 단단해지는 공동체의 힘을 느낍니다. 교육에 대한 깊은 이해와 헌신이 만들어낸 값진 결과물입니다. 한 해 동안의 노력과 성과를 되짚어보는 성찰의 시간입니다. 더욱 효과적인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실질적인 노하우를 공유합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교육을 위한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입니다. 앞으로 마을 교육을 이끌어갈 주역들의 밝은 미래를 기대합니다. 더 큰 비전을 향해 함께 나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따뜻한 격려의 박수 소리입니다. 오늘 배운 지혜로 횡성 교육의 내일을 밝힐 준비를 마칩니다. 뜻깊은 연수를 마무리하며 다음에 또 만날 날을 기약합니다. 마을과 학교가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 그 위대한 여정의 한 페이지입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마을 선생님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